오늘은 갓겜되기 육 일 전에 공개된 개발자 노트 소식을 알아보자. 먼저 육십 제 에픽의 일부 옵션에 대해서 공개가 되었으며, 육십 제 에픽은 기존 에픽과 다르게 이 세트만 착용해도 효과가 적용되고, 찬란한 명예 세트는 이 세트 효과로 명공격 속성이라는 속성 부여 옵션 또한 있다. 이제 다른 부위를 섞어서 써주는 세팅 또한 충분히 가능해진 상황이며, 그렇게 될 경우 대격변이 밸런스가 안 맞기 때문에 밸런스 조정을 한다고 한다. 다음 마력 결정 시스템은 이제 모험단 단위로 초기화 및 통합이 되고, 사용했던 마력 결정, 고농축은 전 캐릭터 전부 모험단으로 지급을 해주며, 사용했던 골드의 경우 다시 돌려주지 않는다고 하며, 가지고 있던 마력 결정은 캐릭터 귀속에서 계정 귀속으로 일괄 변경된다. 초기화 후 응축기 성장에 드는 골드는 무료 제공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이니 절대 지금 골드를 사용해서 강화하지 말고 이벤트 진행 후 강화를 하길 바란다. 피로도 배터리 시스템은 지연이 되어 시월 이후 출시할 예정이다. 그리고 구월 이십구일 업데이트 이후 전직 변경권을 선물로 지급을 하며 오십오 레벨을 초과하는 캐릭터에는 사용할 수 없다고 하니 꼭 오십육 레벨로 레벨업 시키기 전에 사용할 캐릭터가 있다면 사용하길 바라며, 앞으로 이러한 소식을 미리 만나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